저, 많이 힘드시죠? 그죠? 햇살도, 어, 여, 아, 여름 날씨에, 이 여름 날씨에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laughs> 여름 날씨에. 어, 칠십, 칠십, 어, 나이도 칠십인데. 아, 어쨌든 좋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여기, 아, 자, 파이팅. 오케이. 그거 쓰시고, 요번에는 공을 앞으로 줘볼게요. 어, 그 손에 쓰세요, 손에. 손에 쓰셔서, 건방지게 쓰셔도 돼. 어, 손 라인에 쓰세요, 손 라인에. 라인에 서서 공을 이제 이쪽으로 던져주면은, 자, 여기서 그냥 팔만 가지고 이래 하세요, 팔만. 팔만. 아까는 옆이었고, 지금 공이 앞에서 오잖아요. 그러면 떨어, 떨어뜨려서 바로 스윙이 나가면 돼. 자, 그냥 바로 이래. 상체만, 팔로만. 자, 모든 공은 뒤에서 앞으로만 가면 돼. 내 스윙이 크게 할 필요도 없고, 자, 라운드 떨궜잖아요. 라운드 그렸지? 떨궜지? 그죠? 앞스윙만 하면 돼. 자, 뒤에서 앞으로. 자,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그죠? 어. 라켓하고 내 손하고 이렇게 앞이라면 앞에 이렇게. 자, 뒤에서 앞으로. 그죠? 라켓이.
요거는 이거 하지 말고.
아니, 라켓을 가지고 이제 돌리라니까.
아, 돌려요?
자, 지금 이제 해야 할 게, 아까는 옆에서 줬고, 지금 공이 앞에서 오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똑바로 쳐서 똑바로 치라고. 자, 이렇게 치라고. 그죠? 어, 일 단계. 자, 상체 이래서 그냥 이렇게 치셔. 스윙 한번 했어. 그죠? 자, 이 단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셔. 삼 단계. 이렇게 가서 이렇게 치실 거라고. 그 다음에 사 단계. 자, 이렇게 가서, 자, 이렇게 스윙 할 거라고. 이래 단계적으로 간다고. 그래야지 스핀이 걸리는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얘를 라켓을 조작하는 게 아니고, 자, 떨고서 밑에 헤드 드랍만 해서 그냥 앞스윙만 어쨌든 가면 드라이버가 걸린다고. 내가 드라이브 걸라고 애를 쓸 필요가 없다고. 얘를 가 조작을 막 하고 얘가 뭐 스핀을 막 걸잖아. 그건 발, 팔로만 가지고 하는 거지 내 몸체를 전체로 하는 게 아니다. 그래 단계적으로 가는 거지 지금. 이해 가시나? 일 단계 오면은 그냥 갖다 던지셔. 얘를 던져서 관절을 꺾고 이렇게 관절. 어, 여기서 팔자 루프스윙 이래 되잖아요. 그죠? 어, 그냥 떨궈서 가. 이렇게. 이렇게 가라는 얘기 지금. 이것만 하시라고. 떨궈서 이렇게 가. 일 단계. 그죠? 제가 이제 앞에서 공을 줄 거예요. 그 다음 이 단계. 자, 내 발이 나갔지, 앞으로. 발이, 버트캡이 내 무릎 앞에 있잖아요. 무릎 앞에. 그죠? 자, 삼 단계. 자, 이래 놓고 여기 걸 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사 단계. 자, 요 라인에 서서, 자, 돌려놓고, 자, 쳐서 스윙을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내가 스텝이 이만큼 밀, 밀고 왔단 말이야. 그 실제 게임을 할 때도, 게임을 할 때도, 자, 공이 오잖아. 그죠? 자, 와서 그냥 치라면 이렇게 갖다 대란 말이야.
어, 그죠? 그럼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서 조금 설명할게요. 사이드로 빠졌어. 내가 걸어가듯이 가. 자, 공중부에 스윙하면 돼. 몸통 스윙했지. 그죠? 자, 요런 스윙이 있고. 자, 가. 자, 이렇게 가도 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내 몸으로 와서 공이. 자, 스텝 이렇게 빠지란 말이야. 자, 이렇게 빠져서 자, 또 밀고 들어가. 그죠? 어. 내 몸으로 이렇게 공을 갖다 대는 거지, 팔로 스윙하는 게 아니다. 그럼 이렇게 해야지만이 엘보가 안 온다. 안 온다. 안 다친다. 그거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가요. 공. 자, 따닥볼 탁구 하듯이 그냥 갖다 대시면 돼. 레디. 자, 준비. 떨고 기다려. 발 안 나와도 돼. 일 단계. 자, 일 단계 떨고, 빨리 떨고 기다려. 자, 빨리 떨고 기다려. 어, 그렇지. 그게 early takeback이라. Early takeback을 못 한다고. 여기서 공이 갈 때, 자, 떨고, 빨리 떨고. 그렇지. 그리고 기다려. 공 봐, 공 봐, 공 봐. 공을 봐야지. 그 다음에 갖다 대는데 요 뒷면이 봐야 돼, 뒷면. 뒷면 보면은 공이 맞는 게 보이잖아. 항상 시선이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야. 그냥 전방을 보다 공이 오면은 라켓 떨고서 앤서를 탁 밀어. 자, 해봐요. 앤서 밀어. 그렇지. 그걸 떨고지잖아. 그죠? 헤드 드라이브 또 됐어. 어. 자, 가요. 자. 오케이. 됐어. 잘하셨어. 잘한다. 오케이. 좋아요. 자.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됐고. 그 다음에 요번에 오른발 나오세요. 오른발. 따닥볼 치듯이. 펜싱 하듯이 나와봐요. 아, 캐리 치려고 자꾸 펌 잡지 말고. 그냥 나오라니까. 자, 나와. 어, 그냥 나와. 나와. 그렇지. 공 갖다 대면 돼. 또 나와봐요. 발. 나와봐요. 그죠? 그러면 공이 이렇게 오면 이제 공이 왔다고. 튀면은 뒤에다 갖다 대면 넘어간다고. 됐나요? 오케이. 이쪽으로 더 와요. 자, 가요. 선에 서시라고. 몸이 자꾸 뒤로 가는데 제발 안 갔으면 좋겠어. 왜 자꾸 뒤로 가냐면 내가 뒤로 간 만큼 채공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려고 자꾸 뒤로 간다고. 아니야, 공은 자꾸 압박을 해서 내가 다가서야 돼. 주님, 예수님도 다가서라 그랬잖아요. 저 목사님 <laughs> 얼른 다가서라니까. 버선발로, 그죠? 어, 다가서셔야 돼. 자, 가요. 오른발 나오셔. 오른발 와. 자, 이제 왔어. 갖다 대. 됐어. 여유롭잖아. 그죠? 한 번 더. 자, 오른발 나와요. 오케이. 됐어요. 갖다 대. 오케이. 어, 드라이브 저절로 걸린단 말이야. 자, 가요. 에이. 오케이. 얼마나 여유가 있어. 팔 힘 들어간 게 하나도 없죠.
여유가 있네요.
진짜요?
네.
아이고! 좋아요.
여유가 생깁니다.
생겼어요. 자, 열 개만 드릴게요. 열 개. 말없이 열 개 드릴 테니까 해봐요. 하나, 둘, 셋, 잘하셨어. 어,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어, 라켓을 앞으로 던져, 라켓을. 어, 뭐, 와이퍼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어, 그거 던져. 예, 던지셔, 그냥. 뭘 자꾸 복잡하게, 이론이 너무만 복잡해, 머리가. 자, 발 스텝 in. 오케이, 나이스. 잘하셨어. 또, step in. 그렇지, 이제 기다려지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기다려졌어. 어, 잘했어. 오케이, 잘하셨어. 오케이. 그럴 때는 발이 많이 나와야지, 그지? 그지? 발이 안 나오고 탄다? 에, 몸이. 항상 공 낙하지려면 오른발을 거리로 맞추라, 거리를. 자, 오른발 또 해봐요. 자, 에이. 나이스. 그렇죠. 밑에다 훅 집어넣어. 라켓의 거리가 멀면 안 돼. 가까이 다가서라니까. 왜 자꾸 멀리 둬야 돼? 가까이, 그죠? 아까 가까이 뒀잖아, 가까이. 그렇지. 어이, 잘하셨어. 에이. 자, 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잘하셨어. 오케이, 나이스. 잘하셨어. 자, 오케이, 됐어요. 자, 요번에는 발이, 자, 이렇게 나와, 이 발이 나왔잖아, 이렇게, 그죠? 따라 나와, 발이 따라 나와. 그냥, 그냥 따라 나와. 해봐요. 따라 나와. 그렇지. 됐죠? 얘가 따라 나와서, 그죠? 어, 따라 나왔는데 이 발을 가능하면, 어, 약간 이쪽 발, 레트하고 직각이 되게끔 이 발끝을 이쪽으로 돌려. 어, 그렇지. 어, 가능하면 그렇게. 예, 가능하면. 그렇게 의식하지 말아요. 어, 의식하지 말고 그냥 일단 발만 옮겨봐요. 자, 준비. 자, 스타트. 자, 틀렸어. 뭐냐면, 아까 전에 여기서 이렇게 갖다 댔잖아. 그죠? 여기서 이렇게 갖다 댔잖아. 그냥 같이 나와, 같이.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칠라니까 바쁘잖아. 왜 세 개를 생각하냐고. 세 개 생각하지 말고, 자, 그냥 갖다 댔잖아. 나와서 갖다 댔잖아. 그럼 동시에 같이 나와, 같이. 갖다 대면 돼. 왜 박자를 왜 자꾸 하냐고. 자, 해봐요. 자, 한 발, 스톱, 스톱, 스톱. 왜 뒤로 가야 돼, 몸이. 아까 이, 이 손을 뒤로 가지 말아요. 본능적으로 뒤로 자꾸 백, 백 스텝을 밟는다고. 밟지 말고. 자, 나와봐요. 오른발, 왼발. 됐어요? 갖다 대. 예. 오른발, 왼발. 눈 어디, 눈 어디 둬야 돼? 그지, 거기를 보란 말이야. 왜 앞을 봐야 돼? 앞을 보면 봉사야, 봉사. 눈 감고 치는 거와 똑같아. 눈은 항상 공, 공, 공. 나와봐요. 오른발로 됐어. 그리고 갖다 대면 돼. 툭 갖다 대. 그렇지. 끝이야. 끝. 그게 끝이라고. 됐죠? 어, 이제 가요. 공 드릴게요.
자, 준비. 오른발 나와. 됐어. 그렇지. 예, 또 가서 오케이. 라켓을 잡지 말고 제어하지 말고 보내. 보내, 그냥. 왜 제어를 해? 그냥 자연스럽게 보내요. 자연스럽게 보내. 자연스럽게. 아, 자연스럽게 보내라니까. 자, 또. 오케이, 오른발이 많이 나와야지. 다시 가요. 준비. 자, 오른발 나와. 기다려. 빨라. 기다리라니까. 자, 뭐냐 하면은 빠르다고 왜 빨리 쳐야 될까? 계속 얘기가. 둘에 치세요. 기다려서. 둘, 둘 하시면 돼. 공을 빨리 치면 실수 내만 손해야. 그죠? 어, 내 건데. 그렇지. 잘하셨어. 오케이. 또. 자, 오케이. 잘하셨어. 자, 또. 오케이. 자, 거기서 칠라 하지마 떨구라니까 나와서 칠라고 자꾸 백스윙 하잖아. 백스윙 하지 말고, 자, 전진. 전진. 자, 해봐요. 또 해봐. 전진. 그렇지. 그거 갖다 대라 말이야. 전진. 전진하셔. 그냥 전진. 그렇지. 됐어요. 자, 이렇게 전진 아니야. 이렇게. 이건 전진 아니고, 자, 옆을 쓰라. 옆을. 옆을. 옆, 옆, 옆. 그렇지. 다시. 이쪽 더 와봐요. 더 와봐. 자, 스텝 밟아봐요. 오른발, 왼발. 자, 이 발이 이쪽 뒤로 좀 더 가. 그렇지. 자, 이렇게. 자, 이 앞이 아니고, 자, 옆을 자꾸 쓰려고 애를 써. 옆, 옆, 옆. 앞, 옆. 왜 자꾸 이렇게 가야 돼? 왜 이렇게 가, 이렇게 가는 이유를 얘기해봐요. 그죠? 어, 그래 갈 이유가 없다고. 그죠? 오른발 축을 해서, 자, 공이 얘기했잖아. 자, 급하면, 자, 이래 돌으라 그러지, 이렇게. 자, 빠지면, 자, 이 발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있으라고. 그죠? 얘가 중심이야. 얘, 얘하고 얘 팔이 중심이야. 맞추라면. 얘는 그냥 따라오는 거야, 따라오는 거. 자, 설명이 길었어요. 자, 가요. 오케이. 보폭이 좁아. 보폭이 좁다고, 얘가 좁다고. 그죠? 넓혀도 돼. 자, 스텝 밟아봐요. 그렇지. 그렇게. 잘하셨어. 자, 가요. 자, 좁아. 쓱, 가만히 있어봐. 조금 더 가. 더 붙여봐. 아니, 붙여보라고. 이 붙여봐. 조금 넓혀봐. 이거, 이렇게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요 반밖에 안 된다고. 현실은. 현실은 이보다 조금 더 나와야 돼요. 예? 급하게 칠 필요 없다. 내가 자세를 안정적으로 이 차라면 안정적으로. 자세를 안정적으로. 그죠? 자, 스텝 춤출 때, 춤출 때 자연스럽게 오잖아. 자연스럽게. 그렇지. 됐어요. 오케이. 그게 좁다고 포기. 자, 또 가요. 자, 제가 자꾸 뭘 지적하면 어색해. 그냥 알아서 쳐보세요. 자, 보폭 좁아요.
보폭 좁아요. 자, 와서 디뎌, 이렇게 디뎌 놔도 되잖아. 왜 빨리 쳐야, 왜 빨리 쳐야 되냐고. 강박관념이 그냥 갖다 대면 되는데. 그죠? 급하다고. 아니야. 자, 이제 공이 왔다고. 그죠? 어. 라켓을 공 낙하 지점에 빨리 갖다 대면 편해. 자, 이 단계. 이렇게만 해봐요. 자, 준비. 자, 이 단계. 빨리 와서. 자, 발이 많이 와야지. 공 옆에. 공 옆에. 그렇지. 오케이. 자, 나와봐요. 발 뛰죠. 기다려. 아니, 이 단계. 오른발만 나와봐요. 됐어. 있어. 라켓도 같이. 자, 이렇게 많이 와야 돼, 공이. 이 발이. 이 발이 실질적으로 안 나온다고. 못 나와. 왜 칠라고? 자꾸 칠라고. 그죠? 어, 왜, 다시 백 해봐. 백 해봐. 아, 발 오고. 어, 진짜 나와봐요. 발이 나오라. 발이. 그렇지. 발이, 발이. 자, 여기 발 나와봐요. 발. 발 나오지. 발이 나오면 얘가 가까이 있으라고. 얘를 칠라고 있으라고. 그 따닥볼 가라니까, 따닥볼. 이 발이 밀고 나오기 때문에 내가 어, 테이크백을 한 거야. 밑에 힘으로 나오란 말이야. 밑에 힘으로. 가서 공 뒤에 갖다 대고 밀어버리란 말이야. 공 뒤에 와서 밀어버리라고. 칠라지고 하면 밀어버려. 땡기라. 버티게 땡기란 말이야. 그죠? 자, 다시. 준비. 이 단계 하세요. 이 단계. 자, 오른발 나와. 그렇지. 오케이, 됐죠? 어. 자, 또, 오른발 많이 나와. 공에 많이 다가서라고. 자, 가요. 여기까지 발 나와봐. 오른발 나와. 오른, 아니, 나오시라고. 칠라지 마. 다시. 준비. 자, 여기까지 발 나와. 그렇지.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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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야 된다고. 그러면 갖다 대면 따닥볼 되잖아. 그죠? 어, 그렇게, 그래 갖다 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자세도 안정적이고 쉽다. 힘들어요?
일 분만 숨 쉴게요.
아우, 쉬죠. 어이, 잘하셨. 어렵나요?
어렵진 않는데 워낙 몸에 굳어져 있다.
어. 아, 이거는 굳어지고 그게 아무 문제가 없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건 지금 새, 새롭게 놀이야, 놀이. 놀이 하라고 하는데 자꾸 테니스 하려니 어렵단 말이야. 어? 그냥 놀이, 이 놀이 하는 거야. 요 방식으로 놀이 하는 거야. 놀이. 테니스가 아니다. 놀이. 놀이. 그냥 갖다 댄 거밖에 없다. 어, 던졌다. 갖다 대서 던진 거야. 갖다 대서 던졌다. 그래도 칠십 나이에 여름 날씨에 어, 잘 견디시네. 어, 어, 그것도 하러 가신다고? 어? 어, 이거, 이걸로 이거 견디시라고. 비타민 D. 비타민 D. 어, 요 어느 단계까지 가야 돼. 한 프레임이 끝나고 나서 쉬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거 하다가 또 쉬면 또 다시 이걸 또 해야 돼. 어, 연결 동작, 동작을 해야 돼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브레이크가 걸린 거야. 음. 자, 이 단계.
자, 준비. 그렇지. 자, 가요. 자, 오케이. 그렇지. 라켓, 라켓이 무릎 앞에 있었네. 무릎 앞에. 자, 가요. 무릎 앞. 그렇지. 턱 던져. 오케이. 잘하셨어. 자, 또 무릎 앞에 턱 던져. 그렇지. 됐죠? 어. 그 오른발이 이제 나오는 거로 왼발도 따라 나와. 그리고 옆선을 서, 이렇게. 옆선. 옆선을. 자, 이렇게 치는 느낌을, 자, 이런 느낌으로 돌리면 되지. 됐나요? 오케이. 해봐요. 그렇지. 거기다 놓고. 어. 자, 기다려봐요. 공을 이쪽에다 놓으라마. 여기다 놓으라마. 여기.
여기다.
옆선을 놓으란 말이야. 자꾸 여기 치려 하니까 이게 몸이 앞으로 가.
어.
옆에 돌아마, 옆에.
옆에다.
어. 아니, 오른발 기준 왔잖아.
응.
어, 내 돌았어. 저 앞이잖아, 옆. 내가 뭐 따로 한 게 없어. 오른발 축으로 왔기 때문에 옆선이 돼 있단 말이야. 그 왼발은 그냥 왔을 뿐이야. 따라서, 따라서 간 거예요. 자, 또 가요. 자, 삼 단계. 아이고, 쏘리. 자, 갑니다. 자, 오른발이 들러와서, 오른발 봐봐, 오른발.
안, 안 들렸는데.
어?
안 들렸어.
뭐가?
붙어 있다고요.
아, 들린 게 아니고, 오른발이 많이 안 나왔다. 다시, 다시 봐봐요.
많이 안 나와.
자, 이 단계. 자, 가요. 자, 아니, 이 단계만 하시라고.
이 단계.
오른발 주축에 얘가 주, 뭐 기준이 없단 말이야. 얘까지 나오라, 얘 조금 나오고 얘가 많이 오나, 이렇게. 그거 하지 말아냐. 오른발이 기준이, 오른발이 항상. 자, 자, 준비. 이 단계 오른발만 나와봐요. 오른발. 자, 다시. 치고, 내가 어디 리커버리라는 거야. 어느 지점 반드시 돌아가야 돼요, 그게. 근데 어정어정 하잖아, 그지? 갈 길이 없고. 자, 서브 놓고 어디 갈 게 없어. 중간에 데드 존에 있단 말이야. 들어가든지 나가든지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습관이란 말이야. 자, 그래, 들으셔, 습관을. 자, 이 단계. 자, 나이스. 그렇지, 그래, 나왔잖아, 그지? 자, 삼 단계. 자, 나와봐요. 뒤져. 됐어. 그죠? 이래 놓고 그 힘에 그냥 던지란 말이야. 라켓 던져. 그래, 던져. 그렇지. 라켓만 던지면 돼. 몸이 안 따라갈 때. 그렇지. 그렇게만. 오케이, 그렇지. 엄청 편하잖아. 그죠? 라켓 무게로만 갖다 대. 라켓 무게로만 갖다 대셔. 됐어. 아, 이거 이제 그게 삼 단계야. 자, 또 준비. 자, 선. 어디까지 복귀? 어디까지 복귀?
선까지. 라인까지.
아니, 선, 선이 있으면 선 어디까지? 선 어디까지 가야 돼? 선 어디에 서야 돼?
끝털이.
아니, 선 뒤에.
선 뒤에.
어, 선 뒤에 서야지. 레디. 선 뒤에 서시라고 서봐요. 아니, 선 뒤에 서는 거를 기억을 하시라고. 선 뒤에.
선 뒤에.
어, 선 뒤에, 라인 뒤에. 한 발짝 더.
더.
공은 다 여기 떨어지는 거야, 여기.
응.
선 라인 선상에 떨어진다고. 그럼 선에 붙어 있으면은 내가 애매한 위치에 서 있단 말이야. 공이 바운드 낙하 지점에 선 뒤에 서 있으라고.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삼 단계 가요. 자, 오른발 나오고 왼발 나오고, 보폭이 좁아. 보폭이 좀 더 나와봐. 오른발이 팍 나와봐. 팍, 팍 됐어. 그렇지. 잘하셨어. 그죠? 어. 자, 가요. 자, 오른발 많이 디디고. 나이스. 그렇지. 잘하셨어. 오케이. 자, 이제 잡힌다. 오케이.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야, 오케이. 이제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자, 이제 다 왔어. 조금만 참으셔. 자, 가요. 헤이. 어사. 됐어요. 잘하셨어. 자, 헤이. 서. 좋았어. 아, 자. 자, 스윙 해보세요. 사 단계. 사 단계. 자, 더운 날씨지만 조금 참아봅니다. 아, 공 죽고. 거기서 멈칫하면 돼. 바로 나와야 돼. 계산하면 안 돼. 왜, 왜 계산을 해야 돼? 그냥 본능적으로 나오셔.
맞아요.
열 개 뭐 얼마 남아서 저, 그지? 요거 끝나는 거죠. 그지? 몇 개 없지? 요거 다 하시면 돼. 준비. 자, 가요. 오른발 나와야지. 다시, 자, 스윙 한번 해보세요. 스윙. 오케이. 자, 첫 오른발이 많이 안 나와요. 그죠? 어, 다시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그렇지. 꼭 오른발 많이 나오잖아. 자, 봐봐요. 본인이 봐봐. 그냥. 많이 나왔지. 근데 현실은 안 나온단 말이야. 왜 칠라니까. 자, 이 단계. 자, 준비. 가요. 이 단계. 다시. 다시 이 단계. 아, 칠라지 말고 갖다 대라고. 공선 있잖아요. 공선에 오른발 아직 갖다 대. 그냥 칠라지 말고. 왜 자꾸 계산하냐고. 자, 이 단계 준비. 자, 가요. 어, 갖다 대. 아, 오른발만 나오시라니까.
오른발, 어.
오른발만. 자, 가요. 오른발만. 됐어. 그죠? 간결하잖아. 그지? 자, 한 번 더 오른발. 됐어. 그죠? 간결해. 그 다음에 왼발까지 이제 따라 나오셔. 자, 예. 삼 단계 가요. 에이. 자, 됐어. 잘하셨어. 자, 한 번 더. 삼 단계. 오케이. 가능하면 옆을 서야지. 옆. 옆선. 자, 오른발이 옆선을 갈라 애를 쓰셔. 자, 오른발 옆선. 안 나와서 발이. 발 봐봐, 발. 발. 자, 발. 자, 금 서봐요, 금. 금에 서봐요. 자, 이 단계 오른발만 나와봐요. 오른발. 오른발만 나와. 됐어. 자, 오른발 그래 나왔어. 봐봐요. 그죠? 어, 자, 삼 단계 오른발, 왼발. 자, 오른발, 왼발. 잘 나오셨어. 옆선을 쓰시라고. 오른발이 옆선.
이게 아니고 옆손. 자, 많이 뛰면 이렇게 오겠지, 그지? 오케이? 자, 가요. 자, 삼 단계. 제일 잘하셨어. 어이, 또 삼 단계. 잘하셨어. 오케이. 힘으로 말고. 자, 힘으로 말고. 갖다 대. 그렇지. 갖다 대, 팔로. 오른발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오른발 안 나왔다. 자, 사 단계. 발까지 다 나가셔. 자, 스윙 해보셔. 사 단계. 아니, 아니, 틀렸어. 자, 다 똑같다니까, 다 똑같다니까. 자, 다 똑같아. 뭐, 딴 거 자꾸 하려 하지 말고. 나오면 동시에. 그리고 밀고 나가. 그렇지. 됐어요. 어. 그럼 몸이 밀고 나가는 거야. 자, 가요. 발을 옮겨 보세요. 걸어가지, 가, 걸어가지 가라고. 팔로 자꾸 칠라 하지 마시고. 마지막에 걸어가지 가시면 돼. 한 번만 더. 팔로 자꾸 세게 치지 말고 내 몸이 걸어가시라니까. 자, 스윙 해봐요. 걸어가지, 걸어가. 자, 걸어 치고, 어, 치고 걸어가. 어, 여기서 자꾸 우, 이거 하지 말고 몸이 그냥 따라가니까 몸, 몸이 발이 가면 저절로 가. 그죠? 어, 발, 발이 가면 저절로 간다. 그렇지. 발이 가면 저절로 가. 자, 딱 세 번 하고 마칠게요. 요거 한 번이야. 자, 가요. 발 옮기라니까. 같이, 동시에. 자, 또, 에이. 같이 가시라니까. 자, 스윙 해보세요. 스윙. 그래, 그래 가라니까. 근데 공이 오면 못 간단 말이야. 그죠? 어. 이제 가봐요. 자, 준비. 자. 그렇지. 잘하셨어. 어우, 잘한다. 에이. 나이스. 힘 빼고. 세게 안 쳐도 돼. 일로 더 오시고. 요거만 하고 마칠게요. 자, 에이. 오케이. 발 옮기고. 걸어가지고 옮기셔. 자, 일로 좀 더 오셔. 자, 한 번 더. 자. 발이 많이 오셔. 오른발이. 오른발 축. 오른발 많이 치고 나가셔. 다시 스윙 해보세요. 스윙. 자, 스윙. 스윙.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 되는데 현실은 못 나온다. 자, 한 개만 해볼게요. 아, 두 개만. 자, 준비. 자, 고. 그렇지. 어우, 잘했어. 아, 한 번 더. 준비. 자, 오케이. 한 번 고생했습니다. 이야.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